아침에 눈 뜨면 TV를 켜고, 휴대폰으로는 검색을 하고, 그리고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수많은 미디어를 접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미디어란 도대체 뭘까요? 미디어는 사람들에게 정보와 의사를 전달해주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림부터 글자, 신문, TV, 스마트폰 등 모두 미디어에 해당되는 것이죠. 리터러시는 언어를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 미디어와 리터러시를 합하면 바로 미디어 리터러시. 미디어를 읽고 사용할 수 있는 올바른 능력을 기르는 것이 바로 미디어 리터러시입니다. 쉽게 말하면 미디어를 통해 얻는 정보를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우리는 왜 미디어 리터러시 능력을 키워야 할까요? 현대인들은 거리에서, 버스에서, 집에서 수많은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봅니다. 그리고 그 매체들을 통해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정보와 메시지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많은 각기 다른 매체의 정보들이 모두 사실만 있을까요? 무수히 많은 정보를 접하다 보면 진짜 정보와 가짜 정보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지고 그로 인해서 많은 심각한 문제가 생겨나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분별하게 쏟아지는 미디어와 정보의 홍수 속에서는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고 유익한 정보만을 습득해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 절실히 필요한 때이기에 우리는 미디어 리터러시를 이해하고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